이번 얘기는 나랑 있자 하편입니다. 그때 친구 어머니가 과일을 내오셨는데 복숭아를 주시더라고요. 차갑지도 않고 상온에 있던 복숭아였는데 한입 베어 무는데 엄청 차가운 아이스크림 먹는 것처럼 막 이빨이 덜덜 떨리면서 몸이 떨리더라고요. 내가 이상한가 하고 고개를 들었는데 다른 친구 놈들 모두 저처럼 막 몸을 덜덜 떨더라고요. 그거 보고 친구 어머니가 너네 진짜 귀신이 씌었긴 했나 보다 라고 하시더군요. 우리는 친구 집을 나와서 그 귀신이 씌었던 친구를 집에다 데려다 주면서 친구 부모님에게 어제 있었던 일을 말해주었어요. 친구놈이 하도 많이 맞아서 온몸에 피멍이 들었는데 그러면서 혹시나 해서 당분간 친구 혼자 재우지 말라고 말하고 우리들은 각자 집으로 흩어졌어요. 그리고 그날 밤 그 친구 집에서는 친구 부모님은 우리의 당부대로 친구를 여동생이랑 같이 재웠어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그날 밤 그 친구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맨발로 밖에 나갔다더군요. 여동생은 무서워서 얼른 부모님을 깨웠고 부모님은 여동생과 함께 부랴부랴 뒤쫓아갔어요. 그 친구가 향한 곳은 집 근처 조그마한 하천 방향. 부모님과 여동생은 얼른 가서 그 친구를 붙잡았고 친구는 어디서 그런 힘이 났는지 세 명을 질질 끌며 하천으로 향했다더군요. 그래서 안 되겠다 생각했는지 부모님이 고래고래 소리 질러서 동네 사람들을 불러 모았어요. 동네 사람들은 무슨 일인가 하고 구경 나왔다가 그 광경을 보고 도와달라는 소리에 너도 나도 달라붙어서 겨우겨우 못 가게 막았다더군요. 그런데 그때부터 그 친구놈이 여자 목소리로 부모님에게 생전 듣도 보도 못할 욕을 막 했다고 하더군요. 그러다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졌다고 하네요. 이번 일이 두 번 더 반복되고 그러고 나서 결국 무당을 불렀습니다. 그 무당이 하는 말이 거기 가서 귀신이 들러붙었다고. 그냥 두면 언젠가 사람들이 안 볼 때 물속으로 끌고 들어가 그 친구는 죽게 될 거라고. 귀신을 달래줘야 한다고 그렇게 말하더군요. 그러면서 여기서는 안 된다고 그때 그 장소로 가서 굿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8명을 다시 다 모이게 되었고 다시는 가기 싫었던 안성의 그 강가로 가게 되었습니다. 무당은 귀신을 자기 몸속으로 불러들이고 작두도 타고 방울도 흔들어 하더군요. 살면서 처음으로 굿을 본 게 바로 그때였어요. 헌데 무당이 한참 굿을 하다가 갑자기 몸을 부르르 떨더군요. 그러면서 갑자기 목소리가 바뀌더니 막 한탄을 늘어놓는데 남자친구랑 같이 강에 와서 자살하기로 하고 자동차를 타고 물속으로 들어갔는데 자기만 죽고 남자친구는 살았다 하더군요. 그래서 너무 억울해서 남자들을 다 죽이고 싶었다고.
그래서 남자들은 다 자기랑 있어야 한다고. 그래서 내 옆으로 불러들인 거라고 막 말하면서 울부짖는데 친구 부모님이 막 부르르 떨면서 놀라던데 나중에 이야기 들어보니까 그 목소리가 그 친구가 밤에 뛰쳐나가면서 난리친 날 자신들에게 욕을 퍼붓던 그 목소리랑 완전히 똑같다고 놀라시더군요. 그렇게 무당 귀신을 달래고 제사를 지내고 그 뒤로 그 친구는 더 이상 귀신에 시달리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뒤로 생전 한 번도 눌린 적이 없었던 그 아이를 일주일에 두세 번씩 눌리게 되고 그날로부터 1년 뒤 그 친구는 교통사고로 저 세상에 갔습니다.